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 주식 채널입니다. 오늘은 요 범죄도시 4편 관련된 종목을 한번 심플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요 범죄도시가 요 사전 예매에서 뭐 기록을 세우고 있다, 뭐 그런 뉴스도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과연 이제 범죄도시 앞으로 또 1000만 관객이 될지, 1000만 관객 영화가 될지, 5월이 가정의 달이고 뭐 풍성하지 않습니까? 그 5월 5일 어린이날부터 해가지고 어버이날, 또 부부의 날, 많죠. 각종 행사가. 그래서 잠옷 이제 기대는 되고 있습니다. 1000만 관객이. 그리고 이 콘텐트리 중앙이 가장 이제 수혜를 입을 걸로 예상이 됐지만 실제는 이렇게 좀 좋지는 않습니다. 흐름은 최근까지 한 15,000원대 찍고 그 뒤로 좀 계속 이제 조정받는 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, 콘텐트리 같은 경우는 범죄의 도시, 또 서울의 봄, 투자 배급사입니다. 그래서 가장 이제 수혜주. 그리고 시가총액은 2,600억대에 있습니다. 최근까지 모습은 이제 뭐 좋진 않았지만 가장 최근에 보면 여기 한번 꼬리를 좀 달면서 한번 감아 올렸죠. 그래서 여기 이제 13,000원 라인 근방에서 한번 조금 이렇게 반등을 해줄지는 한번 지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요 실적을 한번 보죠. 콘텐트리 뭐 매출은 2,700억대 찍고 있지만 영업이익이 보면은 뭐 그닥이죠. 당기순이익 별로고 뭐 퍼렇죠 거의. 주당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적자폭이 상당히 크죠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시장에서는 그닥 이렇게 크게 반응하지는 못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CJ CGV, 국내 영화관 수 1위죠 이게. 그리고 서울의 봄, 또 파묘 뭐 이런 게 다 1000만원을 찍으면서 또 범죄도시 4가 또 흥행에 성공할지 그에 따른 또 실적 증가가 기대되는 종목은 CGV였습니다. 그리고 CGV도 시총은 7천억대입니다. 7,100억. 그닥 이렇게 뭐 시장에서 반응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요 박스권 안에 있고. 세 번째는 기아. 기아는 극중에 마동석이 이 기아 모하비를 운행하고 있죠. 그래서 이 기아도 범죄도시 4 관련주입니다. 그리고 요 모하비 더 마스터 가격 보니까 이게 5,040만원 돈 되더라고요. 5천만원 돈 최저 가격이. 그리고 차트를 한번 보면 요 기아 그러니까 3월 달이었죠. 요때 13만원을 한번 썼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계속 흐르면서 아주 지루한 기간이 있죠. 여기 이렇게. 그러면서 웬만하면 요 개미들이 많이 털려 나갔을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수급을 받고 이렇게 갈 수 있을지는 뭐 현대차나 또 차 완성차 기업들 한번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, 시총은 47조입니다. 배당은 4.7 정도 주는 기아.
그리고 여기 요 캡처 장면인데 여기 요 기아 요 모하비 요 마크가 요거죠. 그리고 경동 나비엔이 있습니다. 경동 나비엔은 23년도 신규 모델로 마동석을 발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최근이 이제 요 경동 나비엔이고, 이 경동 나비엔 한번 차트를 한번 보시면 그나마 좀 낫죠. 여기 57,000원대를 한번 강하게 한번 이제 돌파를 했죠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버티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마동석 관련주 중에서는 그나마 좀 나아 보이는 종목이죠. 그리고 시총은 8천억. 그리고 최근은 광고 보시면 이제 여기 마동석이 요 콘덴싱 보일러 통 안에서 이제 찍는 광고가 있었고, 두 번째는 요 매트 광고가 있었습니다. 요 숙면 매트. 나비엔이 이제 보일러 쪽이나 뭐 이런 쪽에 좀 강점이 있는 그런 회사죠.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LG U+입니다. 얘는 이제 LG U+의 5G 광고에 출연했던 이력이 있습니다. 광고는 이제 이런 광고를 한번 찍었었고, 차트 한번 보죠. 얘도 지금 10,000원대 한번 쓰고 난 뒤로 계속 이제 흐르고 있었고, 최근은 그닥 이렇게 좀 더 빠지진 않습니다. 뭐 더 빠지진 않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, 또 최근에 이렇게 바닥에서 사부작거리면서 야금야금 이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LG U+. 그래서 오늘은 재미로 한번 마동석 관련주를 봤습니다. 여러분도 뭐 가정의 달 맞아서 가족과 함께 또 이 마동석 관련된 범죄의 도시 4편 뭐 관람하실 수 있는 분들은 보시면 뭐 유쾌하고 재밌다고 그러니까 한번 뭐 극장가 한번 방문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